짬타 수아인지 짬통 수아인지한테 제보하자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자, 만약에 이 판 만약에 지면 구독자 마이너스 삼이야. 이번 판 반드시 이겨야 돼. 삼 픽 베인 밴 해도 될까요, 원들님?
불결한 멍청.
참 일찍도 말한다. 진작에 했는데. 아, 참아, 수아야. 지금 연승하고 있는데 기분도 좋은데. 그런 듣보가 누구죠? 마! 어디서 지금
뭐지?
찾아봐야지. 윽! 이상한데? 이번 판 반드시 이겨야 돼. 이번 판 지면 <laughs> 구독자 일 호. 오케이, 아칼리? 아칼리 문어여자로 바를 수 있어. 아칼리. <laughs> 설교는 필요 없다.
설교는 필요 없다.
그게 바로 나야.
부러진 뼈, 더 큰 교훈을
<laughs> 구독자 플러스 이 유지를 할 것인가, 구독자 마이너스 이를 할 것인가.
이번 판 누가
<laughs> 한 명, 두 명, 세 명. 왜 이렇게 많이 알아? 아니 이거 전체가 다 아는데 이거. 여기를 하필이면 이중인격자 케인이야.
안녕하세요.
<laughs> 일 픽은 유튜버 케인인가봐. 아이고 난 아이고 난 이겨서 그 짬타 수아인지 짬통 수아인지한테 제보하자. 모여라! <laughs> 드벤저스! 너. <laughs> 자, 모여라. 나의 기뉴 특전대. 도쿠젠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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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쿠젠타이. 닥쳐 씹덕 새끼야. 이거 도저히 못 참아주겠다. 하! 자, 만약에 이 판 만약에 지면 구독자 마이너스 삼이야.
칠 것이다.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얘들아, 어차피 방송 보고 있을 테니까 행복한 채팅은 이거 이기고 나서 하자. 멋쟁이 하려고 하지 마. 침착하게 평소대로 해. 네? 저 그냥 유전데요. <clears throat> 그래, 맞아. 나 닉네임 바코드야.
민우야 bottom 또.
세네 명. Not London. 과직? 안녕하세요.
좋아! 좋았어, 뽀삐! 역시 뽀삐! 인연 상대로는 좀 부끄럽긴 하지만 이게 먼저야. 좋아! 좋아! 아, 이거 진짜 판정이 좀 더 길게 해줘야, 아니 얇게 해줘야 돼. 좋아!
두려움 따윈 안고서 인생은 너무 짧다.
응, 또 나타나.
삼구 아칼리 칠 연승.
칠 연승 중? 그런 실력으로는 안 보이는데? 버스라도 탔나 보지?
버스 타는 것도 실력이에요.
과직? 파이크탑! 파이크탑! 어! 좋아! 이게 바로 합류 차이. 일라오이 같은 똥캐릭으로도 합류를 하는.
마음에 안 들면 부셔버려. 뺐으면
아니 왜 그러는 거야? 무슨 방송 같은 소리를 해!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 진짜! 그래, 저거 짬타 아니야 바보야. 그게 누구야 도대체? 애초에 걔가 골드겠니? <laughs> 게임이라 해.
도저히 막을 수 없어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씨발. 아, 왜 안 와 저거를? 아니 뽑았으면 와야지 왜 안 오냐고! 어, 씨발. 근데 칠 연승 아칼리 치고는 좀 약한데요? 할만은 하다.
깨달음은 없거나
아니야, 저거 템 맞추는 과정일 거야. 팀원을 믿어야 돼.
곧 음식과 전 기쁨이
좋아! 바로 딜교 이득. 좋아! 이게 안다?
갈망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짤짤이 잘하네. <laughs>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혹시 다 알고 있는데 나만 이러는 거 아니야 지금? 아유 무서워. 좋아. 아 씨발. 아, 저, 알았어 알았어.
숭배를 원하는 신들은 나약한 족속들이다.
텔 찾나?
웬만해서는 텔이 있든 없든 간에 궁찬 일라오이한테는 영웅만 뽑으면 별것도 아니야. 난 했다 진짜. 나는 그거 했어. 나는 미아핑 쳤어.
잘 모르니까 미니맵 가리는 게 어?
뭐 내가 미 그거 했는데 내가 미아핑 쳤는데 너가 안 봤잖아. Top 일 차 승리.
안녕하세요.
망측한다! 저리 가요! 사일러스 얘 잡아. 난 여기 갈게. 좋아! 됐어. 좋아! 근데 케이틀린 저거 좀 잘하는데? 좋아! 좋아! 뭐야 이건? 스스로 죽고 싶다는 건가? 여기 촉수 있는데? <laughs> 개그하네. 핫지, <laughs> 핫지 케이틀린. 혹시 그 핫지가 내가 아는 원피스의 그 핫지야? 지금이다! 아니구나. 그래 너네 미드 큰일 난다 이제. 좋아! 어디 도구 주제. 내가 분명히 까불지 마라 그랬지? 어? 재밌어 보이는데 나도 껴주지 그래? 으으. 뭐야 쟤. 사실 난 짬타수아가 맞아. 미안하지만 난 걸 어떡해. 고생했어 얘들아. <laughs> 영상 올려줄게. <laughs> 과즙 과즙! 됐어! <laughs> 하츠 케이틀린 입력 완료. <laughs> 육도류. 진짜야 사이라. 나 오리지널이 맞아. 바코드는 부캐야. 이게 본캐고. <laughs> 안 믿네 얘들이. <laughs> 얘들이 믿어줄 생각을 안 하는데? 너희들 모두 나 알아주는 거야? 고마워. 나 삼십사, 내년 삼십사 아줌마 돼. 팔, 구년 뱀띠. <laughs>
나의 신 사랑이 가르침
어서와 트위치로. <laughs> 이거 막판이야. <laughs>
아니시겠다.
이 새끼? 얘들아 이거 루즈하거든? 끝내, 끝내주겠니?
계획이야.
좋아! 외로운 싸움. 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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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흐.
우리 안에 잠재된 것이 깨어나기 어려.
이게 뭐야? 나의 무슨 과즙? 얘들아 이거 루즈하거든? 얘들아 이제 끝내면 안 될까? 이러다가 져 우리. <laughs> 얘들아 이제 지니까 빨리 끝내자. 나 조금 두려워 이제. 그렇지 잘한다! 그렇지 잘한다! 그렇지 잘한다! <laughs> 그렇지 잘, 그렇지 잘한다! 저기 나도 와드 하나만 해주면 안 될까? 와드 좀 제발. 제발 와드 좀. <laughs> 와드 좀 해줘! 어 그렇지. 나 그렇지. 그래 우리 같이 가족사진 해야지. 어. <laughs> 얘들아 <laughs> 가족사진. <laughs> 기뉴 득전 뭐. <laughs> 네 명이 다 나를 안다. <laughs> 뿌슝빠슝. 게임을 켰는데 팀원들이 모두 나를 안다? 가장 어그로를 잘 끈 너로 해주겠어. <laughs> 하찌 케이틀린. <laughs> 우아하고 아름다운 플레이 케이틀린이었습니다. 나 맞다니까 그러네. 끝까지 아니라고 하고 쟤는 나갔네. 하찌 케이틀린 너 썸네일로 써주마. <laughs> 고생했다. <laughs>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재밌었습니다.
안녕. 막판 개웃기네. <laughs> 나 근데 쟤한테 처음에 <laughs> 베인 밴해도 되냐 하는데 <laughs> 대답 늦게 해가지고 <laughs> 참 일찍 또 대답한다 하면서 <laughs> 처음부터 사자후 했는데. <laughs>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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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발차기.
Oh, oh.
발차기.
Yeah.
감전.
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.